항상 손이라는 거는 우리 눈앞에 있고, 특히나 말하는 직업을 하거나 일을 할 때 내가 보지 않더라도 남이 항상 보게 되는 게 항상 손이에요. 왜냐하면 우리가 눈을 일 대일로 마주치고 얘기를 하는 경우는 사실 잘 없거든요. 그런 면에서 목주름이나 손가락, 손등 주름은 상당히 본인의 어떤 나이를 드러내는 중요 포인트 중에 하나예요. 그런데 손가락 주름을 여러분들이 왜 생각을 안 하게 되냐면 손가락 주름에 어떤 시술이 있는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손등 주름은 이제는 조금 대중성이 있지만 손가락 주름 같은 경우에는 사실 하는 곳이 거의 없다 보면 돼요. 근데 우리가 손가락 주름을 정의할 때 이 굵은 주름만 하는 게 아니고요, 굵은 주름을 형성하고 있는 이 이음새가 되는 이런 부분도 제가 시술을 다 하거든요. 이렇게 했을 때 이제 뼈 중간중간에만 살짝 넣는데 저는 이 본을 떠서 피부 밑에 거의 다 시술을 하거든요. 그래서 손가락 액면가가 거의 일, 이십 년 젊어져요. 그래서 손가락 주름도 우리가 보면 주사로 여기 몇 씨씨씩만 맞는 게 아니고 손목 주름에서부터 시작해서 손가락 주름까지 모든 부위를 다 해달라는 사람도 있거든요. 우리가 사실은 기능성 핸드크림을 바른다고 해서 손 주름이 없어지나요? 전혀 그렇지 않거든요. 촉감만 뭐 이렇게 촉촉해질 뿐이지 주름 거의 그대로예요. 실제로 얼굴을 보면서보다 손을 보면서 내가 많이 늙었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시술이 가능합니다. 손가락만 해도 사실은 한 마디당 일, 이 씨씨가 들어가요. 그럼 열, 열 손가락이죠. 십 씨씨에서 거의 이십 씨씨 들어가죠. 그리고 움직이시는데 아무 문제 없어요. 왜냐하면 제가 끝나고 시술 직후에도 끝나고 나서 이렇게 손가락 만져보면서 주름이 얼마나 드라마틱하게 펴졌는지 개선됐는지 이야기를 많이 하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 오히려 붓기를 좋아하는 <laughs> 분들도 많기 때문에 멍 붓기는 그렇게 심하진 않아요. 아, 멍이 들더라도 말초 부위이긴 하지만 발등이나 우리가 하체에 비해서는 신진대사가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멍이 빨리 빠집니다. 여러분, 무릎 주름도 우리나라가 유일무이하게 지방 흡입을 굉장히 많이 하는 나라예요. 그럼 허벅지, 허벅지 볼륨을 쫙 다 빼놓으면은 허벅지 피부도 처지면서 무릎에 걸쳐지면서 무릎 윗주름이랑 무릎 전체 주름이 굉장히 진해져요. 이것도 제가 항상 하는 얘기인데 무릎 주름도 볼륨 리프팅 밖에는 답이 없어요. 근데 많은 분들이 무릎 주름에다가 실을, 실만 생각하거나 써마지나 인모드, 울세라만 생각하거든요. 오히려 그래서 주름이 더 생겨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처음에는 이제 우리가 열이 가해지면서 굉장히 피부가 쪼그라들면서 뭔가 개선돼 보이지만 피하 지방의 조직들이 결실이 일어나면서 이게 더 쪼그라들게 되거든요. 그래서 무릎 주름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도 이 생각했을 때 휜다리 필러와 어떤 손등 손가락 주름처럼 볼륨을 통해서 채워주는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모든 주름은 볼륨이 빠져서 해요. 그냥 볼륨을 넣어줘야 되는데 그 작업을 안 하고 자꾸 변죽만 울리는 시술을 해가지고는 여러분들이 결과를, 높은 결과를 얻을 수가 없죠. 지방 흡입이 되어 있는 경우, 다이어트를 급격하게 한 경우, 원체 바디 피부가 우리가 body skin의 탄력도가 너무 떨어져 가지고 그런 분들 보면은 우리가 허벅지 위에서부터 주름이 대각선으로 굉장히 우리가 소나무 잎처럼 주름이 많이 져 있거든요. 그래서 다리 탄력이 원래 떨어진 경우, 근육이 없는 경우, 체중 조절을 너무 급변화해서 하는 경우, 지방흡입을 과하게 한 경우, 이런 분들이 많고, 그런데 이거는 사실은 모든 이에게 적용되는 거예요. 나이 들면서 우리는 모든 부위가 노화가 일어나게 되고 주름이 생기게 되거든요. 구석구석 주름이 다 생기게 됩니다, 사실은. 네. 무릎 주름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제가 처음에는 한 삼십에서 오십 씨씨를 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계속 시술을 하다 보니까 용량이 늘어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거의 기본적으로 백 씨씨 이상 하고 있어요. 백 씨씨 이상을 해도 그렇게 과하지도 않고 기본 단위가 거의 백 씨씨부터 시작을 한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귀 성형, 귀에다가 이제 지방을 빼서 한다거나 귓볼 볼륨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실제로는 여러분들 보세요. 여기에 밖에는 관심이 없어요. 그런 병원들 보면. 사실은 우리가 귀를, 귀를 보면은 우리 측두엽에서부터 이렇게 솟아오른 귀부터 옆에서 봤을 때 누운 귀들, 칼귀들, 그리고 우리가 코 수술을 한다고 연골을 몇 번이나 빼가지고 귀가 들어 누운 경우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이런 경우도 마찬가지지만 저는 항상 모든 시술을 할 때 코도 마찬가지지만 전체적인 비율을 상당히 중요시해요. 그래서 귀를 하는 데는 많지만 실제로는 귓바퀴나 귀 전체 모양, 누운 귀를 펴준다거나 귀를 여러 단계를 거쳐서 볼륨 자체를 굉장히 키워준다거나, 왜냐면 귀도, 귀가 결국 어디에 붙어 있어요? 얼굴에 붙어 있잖아요. 근데 얼굴은 굉장히 각지고 큰데 귀는 눕고 작고 각지고 칼기고 하면은 귀를 굉장히 통통하게 하는 게 인상도 유순해 보이고 얼굴 크기도 작아 보이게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귓볼만 계속해서 여기, 여기 푸르딩딩하게 동그란 경우는 많아요. 삼장법사 귀 같죠. 이렇게 귓볼만 튀어나온 경우 그런 결과는 아무도 원하지 않아요.
귀는 우리가 어떤 상체, 뭐 쇄골과 어깨, 턱선, 우리가 두상과의 어떤 상호 연관성에 있는 중간 지점에 있는 부위라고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귀가 시원시원하며 옛날부터 어른들이 귀를 만지작거리면서 귀가 예쁘다는 얘기를 굉장히 많이 했어요. 사실 여러분들이 body를 따져봤을 때 어디 하나 눈길이 안 가는 부위가 없어요. 그래서 귀는 여러분들이 멀리서 봤을 때 얼굴과 body와의 어떤 조화가 맞게끔 상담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단적인 예로 귓볼이 너무 위에 있고 얇고 하면은 턱이 굉장히 커 보이거든요. 그래서 귀를 밑으로 좀 내릴 수도 있고 옆으로 증폭시킬 수도 있고 굉장히 둥글게 할 수도 있어요. 그런 어떤 굉장히 쓰리디, 포디로 입체감 있게 생각하는 곳은 저희밖에 없다. 저도 예전에는 이렇게 겉으로만 시술을 했는데 요즘은 이 안쪽으로 계속해서 볼륨을 채우면서 만들어요. 우리가 귀연골을 뺄 때 이 귓바퀴 쪽, 우리가 귀를 지지한 이 중간 지점을 많이 빼거든요. 이 이쪽도 제가 요즘에 시술을 굉장히 강력하게 합니다. 왜냐하면 연골을 빼거나 하면 연골을 빼거나 여기가 주저앉거든요. 뒤로 주저앉기 때문에 이쪽 볼륨을 채워가지고 귀를 세울 수가 있어요. 충분히 가능합니다.